근데 뭘 할 수 있는데. 쉴드 평타 뒤로 살짝 빠지고, 불타는 데미지 있으니까 조심해주고, 슈렐리아 켜서 다 피해주고, 얘한테 쉴드 주고, W 얘한테 하고, 힐까지 미리 쓰고, 그냥 궁극기를 풀어버리고, 바로 Q로 밀쳐주고, 쉴드 한 번 더 줘서 이속 한 번 시켜주고, 어? 마오카이 인생 망하게 해! 죽어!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이속 주면서 사거리도 주고, 슈렐리아 미리 키고, 할만해. 이속 계속 주고, Q까지 스턴 걸리고, 무조건 이겼죠? 무조건 캐틀러 사거리 유지하면서 상대가 들어왔을 때 Q로 밀치면은 이게 Q가 그냥 밀쳐지는 게 아니라 밀치면서 좀 하늘에 떠있는 느낌? 아! 어? 막 이렇게 되거든요. 우선 밀리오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우선 한국 서버 실버 1tier, 골드 1tier, 플레 1tier, 다이아 1tier, 마스터 1tier, 그랜드 마스터 OP tier, 챌린저 OP tier, 하지만 브론즈 2tier. 자, 1tier부터 OP tier까지 레전드 캐릭이기 때문에 무조건 하셔야 돼요. 1tier, OP tier에 상성은 원거리 견제가 강하거나 그랩류가 조금 힘든 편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솔직히 원딜도 이렇게 뭐 루시안이나 캐틀이나 좀 생존기 있는 애들은 그랩류 상대로 무조건 좋은 편이고, 원거리 견제가 강한 애들도 이렇게 코그모나 캐틀, 징크스, 아펠 이렇게 잘 맞는 캐릭이라 하면은 원거리 견제가 강한 애들도 충분히 딜교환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전혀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래도 밴은 블리츠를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템트리는 이제 무조건 주문도둑권 가는 경우가 많은데, 상대가 막 블리츠처럼 아니면 파이크처럼 너무 주문도둑권 터트리기 힘든 애들은 이제 타곤산을 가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그리고 보통은 쿨감신인데 요즘에 밀리오가 기동신 가시는 분도 가끔 있어요. 그리고 여전히 템은 슈렐입니다. 슈렐에 CC기가 한 개면은 그냥 궁극기를 풀면 되는데, CC가 많으면은 미카엘까지 가버리면 개사기거든요. 미카엘의 궁극기? 진짜 개 버그예요. 이거는 케리아 선수도 많이 추천해요. 생각보다 많이 추천하는데 너무 이렇게가 지금 교과서가 되어 있는데, 이거 케리아 선수도 추천하는 거니까 진짜 추천 많이 해요, 이거 케리아 선수가. 그래서 시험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세 번째로는 향로, 뭐 흐물지, 뭐 이런 식으로 가주시면 되겠죠. 구원이나. 마지막으로 룬은 웬만하면 무조건 콩콩이. 콩콩이에 요렇게 가셔도 되지만 요즘에 마나순환 팔찌 많이 가는 것 같기 때문에 마나순환 팔찌의 깨달음, 주문장력, 비스켓 배달, 통찰력, 스킬 가속, 전역치, 방어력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근데 할만할 듯? 제 머릿속에 잠깐만! 아! 그래 써야겠다 이거. 좋았다. 어? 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 뭐 안 되냐? 아, 아니 아무것도 안 맞으면 안 되지.
아야 잠깐만. 아니 나 죽는 거 아니야? 야 너무 가는 거 아니야?
마을을 본 적이 있어.
아니 게임 끝났는데? 아니 맞아? 아 이러면 서로 정글 안 먹... 어?
퍼스트 블러드.
플래시 없냐? 와 잠깐. 아 잠깐만. 아이 게임 진짜 어지러워. 아니 이제 오늘 날 잡았나?
버렸네.
아니 게임이 왜 이렇게 어지럽지? 물론 이번에는 뭐 사람이 못하는 것까진 아닌데, 아니 오늘 진짜 게임이 좀 어지럽네? 아 잠깐만, 이러면은 루시안 나미한테 그냥 개털릴 텐데 체력 관리도 안 되고. 근데 정글 누구지? 아 앨리스인데? 아니 앨리스 오는 거 아니야? 너무 위험한데? 상남자는 무서워하지 않아. 아 존나 무서운 거 같은데?
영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나 쉴드 도는데? 한 대만 더 때려줄래? 한 대만 더 때려. 잡았다.
적을
하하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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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불어날까 불꽃 친구들? 쉬는 시간이라고.
따봉? 응, 못 와요. 아 여기로 오는 거 아니야? 어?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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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걷는 걸 좋아해서 다행이야.
야 잠깐만. 아니 개망해. 야 우리 집 이거 어떡하냐? 어? 죽여버려 그냥. 야 얘 못 넘는 거 아니야? 하하! 이런 날먹 새끼야, 거미 새끼야, 스파이더맨 같은 새끼야. 어? 아니 뭐 집에 끊으면 뭐 게임이 이겨져? 어 진짜 미친놈이네?
단단히 각오해라.
이러면 집에 안 가요 저희. 집에 안 가요. 풀피예요.
고마워 불꽃 친구.
창남 때문에 굉장히 짜증날 뻔했지만 결국 쌍거픈 죽어간. 아 진짜 얘들아 얘들아 그만 좀 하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그만 좀 하자. 왜 그러냐. 요네를 하니까 존나 가는 거 아니에요. 상대 앨리스잖아요. 예? 시끄러워요 당신.
혼자 있어도
확실히 밀리오. 아 뭐야 깜짝이야.
아, 야, 그거 맞췄으면 킬인데. 아깝다. 저는 굉장히 쿨하기 때문에, 예, 그럴 수 있죠. 왜 이래. 뭐야 너는. 응, 쓰고, 응, 거리 조절, 응, 거리 조절 일부러 점프 거리 주는 중. 니달리랑 잡으러 갑니다. 앨리스님. 니달리님 튀셔야 돼요. 잠깐만, 좀 위험한데? 야야, 그거 맞아? 아니, 미친놈인데요? 뭐야? 잠깐만, 요네 별로 믿음이 없는데? 그래도 3대2인데 이길만 한가? 이게 3대2지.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더? 아, 잠깐만, 뭐 이상한 거 있는데? 이상하다. 내가 해줄게. 이 새끼 멀리 밀치면 돼. 너무 센데? 우리 팀 안 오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야, 그거 맞아요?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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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학살 중
때려, 때려, 때려. 우선 거리 조절 좀 하고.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아! 그래도 요네가 잡을 수 있게 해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힘들어 죽겠다. 아, 근데 너무 힘들었는데? 아, 근데 시청자분들은 이제 좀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하겠네. 오늘 약간 똥캐만 하다가 갓캐 하니까 역시 lol은 똥캐보단 좋은 캐릭이다.
들어가면 집으로 돌아가서 우리 마을을 도울 거야.
그런, 물론 이제 뭐 오른 같은 거 했을 때는 이제 뭐 게임도 이기고 뭐 그랬지만 확실히 오른 서폿이랑 밀리오는 까비. 아, 근데 확실히 진짜 밀리오 이 새끼가 미쳤나. 야,
제압되었습니다.
응, 쉴드 1까지 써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뭐야 이거. 이렇게 때려주고 W는 얘한테 해주고 천천히 거리 조절해주고 핑와까지 쿨하게 지워주고 여기다 와드까지 하고.
모든 생명은
미드는 또 지고 있어? 아니 뭔가 타워 까이고 있는 거 보니까 좀 기분이 나쁜데? 지고 있던 건 아닌가? 그래도 여전히 밀리오는 슈레를 가주는 게 좋아요. 캐틀이니까 그냥 딱 아무 생각도 고민도 없이 첫템 슈레, 두 번째 향로, 세 번째는 상대가 아직도 CC가 많아서 솔직히 두 번째 그거 가도 돼요.
탄다고 꼭 나쁜 건 아니야.
향로가 아니라 미카엘 가도 돼. 상대에 뭔가 CC기 풀어야 될 게 되게 많아. 물방울도 있고 고치도 있고 얘 속박도 있고. 뭐야 이거. 근데 이거 니달리도 있어서 무조건 이겨요.
바로. 자, 지금 밀리오가 bottom도 개발라주는데 미드까지 가서 계속 영향력 펼치고 지금 bottom 열받아 뒤져요.
내 편지를 보고 깜짝 놀라겠지?
꿀잼이에요. Good good.
한 통 써야겠다.
근데 밀리오가 생각보다 약간 그러니까 뭔가 생각보다 재밌어.
벌집을 내.
유미는 진짜 하는 재미 보는 재미 되게 떨어지는 편인데 뭐 이렇게 피해주고 뭐 어쩔 건데 어쩔 거냐고. 사거리 졸라 길죠? 한 대 때려야죠. 열받으니까 한 대 때리세요. 한 대 때려야죠. 오케이, 못 참죠. 사거리 캐틀 밀리오 개밀리오 개밀리오라서 사거리 미쳤죠. 여기서 저는 이제
친구들, 거기 뒤에 별일 없지?
E를 3개까지만 찍고 W 찍어줍니다. 바로 딱 쉴드에서 한 대 때리고 여기서 미드에서 싸우니까 바로 뛰어줘요. 백피 하나 찍고 백피 하나 찍고. 아, 이 미친놈이. 빼야 돼. 아, 짜증나 죽겠어 짜장면아. 아, 나 이거 앨리스 오는데? 나 용 왜 치지? 얘는 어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 공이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끝까지 뺐다.
오늘은 또 누굴 만나게 될까?
제압되었습니다.
쉴드 평 W 사거리 그냥 미친듯이 길어주고 답도 없지. 피까지 다 채워주고 답도 없지. 뭐 못하겠지. 근데 뭘 할 수 있는데. 쉴드 평타 뭐 살짝 빠지고 불타는 데미지 있으니까 조심해주고 슈렐리아 켜서 다 피해주고 얘한테 쉴드 주고 W 얘한테 하고 힐까지 미리 쓰고 그냥 궁극기를 풀어버리고 바로 Q로 밀쳐주고 쉴드 한 번 더 줘서 이속 한 번 시켜주고 거리 조절해주고 어? 마오카이 인생 망하게 해주고 어?
거기 있었군.
상대 마오카이가 우리 top을 발랐던 거를 바로 상쇄시켜주고 이게 멜리온데요.
내 불꽃이 무서워 보여도 걱정 마. 정말 안전하거든.
거기 오면 더 빨. 아, 이거 뭐야? 이건 뭐야? 뭐야? 아니 마오카이 왜 bottom에 똥 싸고 갔어? 뭐야? 냄새나. 아, 뭐야, 하나 뿌리고 갔네?
왜냐면 아빠는 병원에서 더 밝게!
왜 이래? 뭐야 또? 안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뭐야, bottom 왜 이렇게 인기 만점이야? 아니, 답도 없다고 생각했나 보다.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이속 주면서 사거리도 주고 슈렐리아 미리 키고
멍청하게.
해봐네. 이속 계속 주고 Q까지 스턴 걸리고 무조건 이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조건 캐틀러 사거리 유지하면서 상대가 들어왔을 때 Q로 밀치면은 이게 Q가 그냥 밀쳐지는 게 아니라 밀치면서 좀 하늘에 떠있는 느낌? 그러니까 밀리오 Q를 맞으면 이게 적을 밀어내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 자랑스러워하시.
막 이렇게 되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처럼 살짝.
혼자 있어도 난 외롭지 않아.
아, 잠깐만요. 왜 여기 기사 있니? 아, 복수 되니? 아, 잠깐만. 조금 깊은 것 같은데? 빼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아, 저거 살아주라. 아니, 그냥, 아, 그냥 살면 안 돼? 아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굳이. 그냥 살면 안 되냐고. 아, 근데 진짜 이길 방법이 bottom밖에 없어가지고, 뭔가, 절대 bottom 아니면 진짜 못 이길 것 같아. 근데 이 판 제가 그거 가줄게요.
엄마
상대한테 열받음을 선사할게요. 밀리오가 궁이 있는데 미칼까지 있다? 그냥 다 풀어버릴게요, 그냥. 이 판 이길 방법은 진짜 bottom반이라서 굳이 따지면 이제 나중에 뭔가 요네의 여러 개의 궁이나 아, 캐틀 밀리오 개빡치죠. 반피야? 잠깐만요. Q를 미리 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선 저를 노린 건 나쁘지 않아요. 캐틀 노리면 죽을만 했는데 밀쳐주고 쉴드하고 이속까지 그냥 쿨하게 빠르게 하면 살았죠?
계속 전진해야만 해.
지금 마오카 채팅 치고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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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팅 치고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채팅 열심히 치고 있죠? 마오카 입장에선 답답해 미치겠거든. 내가 top 영향력으로 지금 아래쪽에 와서 계속 이러고 있고 막 플레이스 가지고 염병을 하는데 너네 뭐 호응 안 하느냐 뭐 이러는 것 같은데
세상은 정말 넓구나.
내가 잘하는 거라 어쩔 수 없다 너네. 노력하면 다 가능합니다. 때려 때려 때려. 캐밀리오거든요. 캐밀리오거든요. 밀쳐주고. 아, 잠깐만. 슈렐 쉴드 주고 이거는 플래시 써야겠다. 바로 그냥 힐 채워주고 그냥 힐용으로 씁니다. 이런 거 계속 얘네가 노리는데 계속 살아주고 있죠. 이게 진짜 크거든요. 얘네는 투자하는 거라고. 아니, 캐틀이 이거 먹고 있는 거 맞아? 킹받네. 케일이 아니, 캐틀이 아니라 케일. 아니, 진짜 짜장면 같은 새끼.
내 붉은 꽃자리에서 빛은 절대 꺼지지 않아.
설마 저놈 때문에 저희 미드도 밀려요? 아, 잠깐만, 너무 길이 없는데? 어떡하냐? 얘 밀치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스킬 W랑 버프 기니까 영향력 미쳤죠. 이것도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이거만 맞아주고 해도 돼. 해도 돼. 밀쳐주면 돼. 밀쳐주면 죽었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W로 사거리 높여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도 있을 수 있거든요.
학살 중입니다.
그래서 조금만 조심하면 되고 저희가 뭐 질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캐밀리오 영향력 미쳤죠. 저희가 이렇게 오래 싸워주니까 K 리스크 신났죠? 근데 얘 곧 죽을 수도 있어요. 근데 죽어도 된다는 마인드로 하고 있을 거고, 막말로 죽어도 돼요. 안 죽으면 더 좋고. 레드 왜 안 먹냐? 미드 라인부터 먹는.
불에 탄다고 꼭 아픈 건 아니야.
살기까지 했죠? 근데 미칼까지 나오고 한번 살리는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살릴게요. 아니야. 싸워도 되고. 싸워도 될만한데? 좀 애매하긴 하거든요? 아. 잘 안 보이냐?
당했습니다.
회오리가 잘 안 보이네. 괜히 살리려다가 바론 가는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잠깐 큰일 났는데 얘들아? 바론까지 가겠는데 이거는? 진짜 빨리 사고. 잠깐만! 근데 결국 도와주다가 저도 맞고 뒤진 거라 무조건 케일이 가습기라고 말하기에는 저도 솔직히 야스오 회오리를 맞았으면 안 돼서. 근데 이건 무조건 먹혔겠다. 그냥 끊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끊냐? 한 명이라도?
끝났네.
하자 하자. 이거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미카엘 해주고 바로 사거리 늘려주고 잡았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미드도 가고. 그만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만 가자. 뭐야 왜 죽었어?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함께 타올라라!
방금 궁 없으니까 조금 당황했지만
쪽은 날 이끄는 빛이 이끄는 것으로
미카엘을 산지 별로 안 돼서 조금 당황해서 조금 늦게 켜주긴 했지만 바로 미카엘 켜주고 곧 있으면 궁 되죠? 아마 3000 타워까지는 압박하는 것보다 그냥 빼는 게 나을 듯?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약간 요거를 밀고 요거를 밀면 될 듯? 여기 가지 말고 이렇게 가면 될 듯? 텔이 있나? 님 안 가면 안 돼요?
기달리온에서 내 실력을 제대로 보여주겠어.
이거 안 가면 안 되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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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선 밀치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처치했습니다.
바로 bottom 가고 bottom 가고 bottom 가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야, 케일 죽었어? 아니구나. bottom 라인 없으니까 미드 가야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요네 진짜 말 존나 안 들어요. 말 안 들어서 결국 가서 죽었어.
여기랑 비슷한 마을을 본 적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지금은 이제 미칼밖에 없거든요. 괜찮아, 괜찮아. 맞아도 돼, 맞아도 돼, 맞아도 돼. 맞아도 되는데 나랑 거리가 멀어지면 안 되는데. 날 공격을 끌어야겠다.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나랑 거리가 멀어져가지고. 근데 이거는 서로 디스코드를 하고 있는 상황 아니면 안 맞기 힘들 듯. 뭐야. 이거 끊으면은 밀리는 거거든요. 다 계속 끊어줍니다. 끊어줘, 끊어줘. 이러다가 스틸할 수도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운 좋으면. 그럴 리는 없고. 이러면 여기 다 밀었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슈렐리아 켜주고 조금 있으면 궁대에서 고치를 풀면 되거든요. 근데 아직 궁이 안 돼서 K 뒤에서 오고 있죠? 그러면은 우선 케일한테 사거리 주고 여기다 와드도 하고
엄마랑 같이 요리해야 돼.
우선 슈렐리아로 계속 따라갑니다. 슈렐리아 계속 따라가고 야스오 도망치는 거? 뭐 아니 이렇게 애들 동선을 못 잡지? 플래시 있니? 까비. 뭔가 답답하네요. 약간 우리 팀을 제가 다 조종해 주면 편할 텐데. 아이씨. 네, 어그로 다 끌었죠? 이러면 루시안 죽일 수밖에 없죠?
제압되었습니다.
아, 끝내자 이제.
이렇게 멀리 나온 것도 처음이네.
미니언이 좀 많고 바로는 아니긴 한데 뭐 확정은 못해도 충분히 때릴만 하거든요. 캐밀리오라. 제가 지금 이게 없거든? 이게 없어. 이거 괜찮나? 고치는 맞으면 안 돼. 피해봐. 이제 되거든요? 슈렐 켜주면 더 때릴 수 있고. 아, 때릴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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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릴만해. 가자, 가자. 이거 여기서 그냥 대치만 해줘도 요네가 아래서 미는 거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아, 다음에 안 돼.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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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파괴했습니다.
밀쳐주고 고치 아무도 안 물렸으니까 쓸 거 없고 그냥 얘 피회복으로 살리고 저한테 쓰면 저한테 그냥 쉴드 쓰고 저 죽더라도 그냥 Q 날리면서 최대한 오래 버티고 한번 살기까지. 아, 까비. 루시안까지 맞아버렸네. 그래도 할 거 다 했기 때문에 이제 게임 끝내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텔 있나? 텔 있기 때문에 이건 게임 끝났어요. 이건 무조건 끝났습니다. 이건 무슨 짓을, 아니 잠깐만, 이게 무슨 짓을 해도 끝났는데 이렇게 쓰레기 짓 하면 안 돼요. 네, 쓰레기 짓 하면 못 끊고 이건 끝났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무조건 끝났어요. 그래서 우리 팀을 살짝 못 믿겠거든요. 끝나겠죠? 이게 3명 뒤졌고, 어?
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아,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 이건 이게 끝나야지.
아군이
이거 안 끝나면은. 네.
학살 중입니다.
그래도 오늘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처음들 막판은 그래도 깔끔하게 나쁘지 않았다.
파괴했습니다.
그쵸?
것 같아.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방종하고 다음 방송에 오도록 할게요. 근데 막판 맛있게 이겼네.
Still, I'm better with than without you. Oh, I'm on it, I want it, but why do you seem to call it your eyes? I can't tell if you're here or you're out there.